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4일 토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2월 13일 되네요. 예, 신유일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죠. 오늘 복권번호 4자 9자로 쓰시고 저 서쪽으로 가시고요. 가실 때는 흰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오늘 닭띠는 뱀띠 좋고 소띠 좋아하죠. 용띠도 좋아하겠죠. 그러나 호랑이띠를 싫어하겠죠. 닭띠도 싫어하고 같은, 예, 그렇죠. 토끼띠를 싫어합니다. 자, 신일은 병인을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태어난 사람들 아주 자존심이 상당히 강하고요. 고집이 셉니다. 그죠? 자신이 최고라는 의식을 갖고 있어서, 그죠? 아집이 좀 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신금은 정의를 싫어합니다. 그죠? 신정중이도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 태어난 사람을 싫어합니다. 예, 직업은 약사, 의사, 한의사, 화가, 탤런트, 소설가, 배우, 그죠? 피부 마사지 사업, 헤어샵이 좋습니다. 네일샵도 좋습니다. 자, 건강은 관절염, 그죠? 비염, 축농증, 폐기관지, 탈모, 외에도 어부증, 어처증, 공황장애, 불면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도 토요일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3월 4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월 13일입니다. 자, 쥐띠 자유 파살 볼까요? 역시 약간의 파살은 뭐면 꼬임이 있고 사고수가 있겠죠. 구설수가 좀 있습니다. 쥐띠님들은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소띠 볼까요? 오늘 만남이 있겠네요. 그죠? 소개팅이 있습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요. 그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도 그죠? 아, 오늘 만남이 있네. 그죠? 오늘 낮에는 꿀꿀했는데, 그죠? 오후부터 다시 피어나네요. 연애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좋고, 그죠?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섹시한 여인이 나타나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좋고요. 금전이 좋겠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이사운 다 좋고요. 여행도 상당히 좋은 하루가 되고 우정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겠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여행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도 오늘 꿀꿀하네요. 오늘 만남은 있는데, 그죠? 잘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 꼴보기 싫겠는가 봅니다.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결혼이 좀 꼬이는가 봅니다. 그러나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습니다. 수술 좋고 이사운 좋겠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은 좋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상남자가 나타나네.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다 좋게 사업 금전이 좋겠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습니다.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 좋습니다. 오늘 아주 무탈한 하루가 되겠네요. 자, 원숭이띠 볼까요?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닭띠가 닭날을 맞았습니다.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연애운이 좋으면 결혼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이 좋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 오늘 조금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사고수 낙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세요. 그러나 다른 모든 일주는 원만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되십시오. 팔봉쌤TV입니다.